아, 어디까지 했지? 잠깐만. 자, 다시 갑시다. 잠깐만. 아, 휴대폰 어디 갔지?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봅시다. 아, 이거 아까 그 반란이 일어났지? 아니, 아까 안 일어났지? 뭐냐. 반란이 일어났지? 아이, 미친 새끼들. 반란 왜 일어나요? 아이씨, 잠깐만. 누가 그 내정탭에서 저 땅 나눠주라 하던데. 연기자금이 대체 왜 일어나고 난리야. 통치는 필요 없고. 식량 조금 필요하니까 이렇게 하고.
Strike them down!
분명히 그 땅을 다 나눠줬는데. 뭐지? 아이, 씨발.
Not possible. For the glory of the Cymru!
잠깐만. 으, 대체 연기 저금이 대체 뭐 미치겠네 진짜. 땅을 분명히 저거 다 나눠줬는데. 왜 반란이 일어나는지 이거 알 수가 없네. 잠깐만. 분명히 이거 땅을 다 나눠줬는데. 좀 이상하네요.
Victory away!
대체 연기자금 대체 왜 일어나는 거지?
We are Arthur's folk, true of heart!
알 수가 없네.
Warriors, attack!
아, 미치겠네 진짜. 이 반란이 대체 왜 일어나는지 저걸 알 수가 없네요.
No chance.
약탈 안 당했지. 오케이. 비용 더럽게 많이 드네.
저거 먹으려다가 말았지.
My warriors will not.
아니 대체 왜 영지 저금이 일어나? 말도 안 돼. 라나판. 저기를 안 먹었구나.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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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네. 오케이. 영지 저금 저게 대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알 수가 없네. 좀 너무 아리송해. 아니, 분명히 이거 땅 다 나눠줬는데? 영지면 영지 나눠줬고, 아! 잠깐만. 이런 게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더럽게 귀찮네 이거. 이래가지고 저 뭐냐, 이것도 이제 저 직접 하사를 해야 하는구나. 아이씨, 아이 진짜 개같은 새끼들 씨발 저거.
No chance.
아, 더럽게 똥 같네. 뭐 어쨌든. 아니 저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하려고 저걸. 말이 되나.
We will serve you well.
더럽게 불친절하네. 에헤이. 이러면 지위만 잔뜩 없다 이거네. 오케이. 뭐 크게 나쁘진 않구나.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Hold on for a moment.
나쁘진 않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게 그 뭐냐, 땅을 이걸 직접 나눠, 그걸 직접 좀 나눠, 그러니까 이 뭐지? 여기서 영주란 게 있고 그리고 영지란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직접 좀 나눠줘야 이게 좀 영지를 하사할 수 있더라고요. 좀 이상해요 이거. 얘는 이쪽에 있고. 아, 잠깐만. 연애편을 아니야. 좀 시스템이 뭔가 약간 좀 불친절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걸 좀 나눠줘야 이게 좀 충성도가 오르고 그러는데, 제가 이거 처음 이걸 봤을 때는 그냥 영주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다 했었는데, 이걸 직접 봐가지고 이걸 좀 또 나눠줘야 이걸 좀 하더라고요. 좀 시스템이 약간 좀 불친절한 것 같아요. 이것도 직접 봐야 이걸 좀 알 수 있으니까.
Never! Ripe for combat!
일단 여기부터 좀 진압하죠.
이렇게 하고.
My warriors will not falter.
아, 잠깐만. 기병이 더럽게 많네요. 이러면은 일단 기병을 얘네들이 직접 막아야 한다는 소리가 되는데, 어느 정도는 좀 단순화된 부분이 있어요. 근데 너무 아틸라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론. 너무 좀 아틸라랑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그렇게 많이 차별화된다고 보기엔 좀 힘든 것 같아요. 이 영지가 사사하는 걸 직접 저걸 또 눌러봐야 하니까, 아이씨, 골 아프네. 에휴. 일단 거의 아틸라랑 차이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차이점이 있다면 요원도 없고, 그렇죠. 좀 귀찮은 부분이 많죠. 특히 그 충성도 관리 같은 것도 좀 신경 쓰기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 너무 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좀 정치 관리하는 건 진짜 좀 더 정치를 좀 단순화시켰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틸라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에 좀 정치 관리하는 건 좀 어떻게 좀 더 단순화 시킬 수 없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죠. 좀 직관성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걸 땅을 또 직접 나눠주고 그래야 하네. 그것도 직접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틸라에서는 그 영지 나눠주는 그런 시스템 자체가 아예 없었죠. 아, 이걸 또 직접 영지를 또 나눠줘야 하니까 또 좀 그러네요. 그 직접 이런 귀족한테 하사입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도시 탭 누르면 또 영주에게 하사 그거밖에 없으니까 좀 이런 부분에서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특히 저같이 좀 처음에 그 아무 정보도 없이 좀 들어가는 사람은 저런 거 알지도 못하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런 부분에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거. 영지를 하사해야 한다는 것도 다 모르고 있었는데 저걸 또 하사해야 하네 뭐니 하고 있고. 에휴, 뭐 이따구로 만들었대.
아틸라에서는 영주, 저 뭐냐, 이제 총독 시스템이죠. 아직은 똥에 조금 가까운 것 같아요. 아틸라에서는 그 총독 시스템으로 총독을 그 영지를 직접 좀 관리하는 거였는데 그게 충성도랑은 크게 관련 없었어요. 근데 이 사가에서는 총독 대신 총독을 보낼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영지를 하사한다는 개념이 생겼는데 그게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영주를 보내는 게 총독을 보내는 거고 그 영지를 하사하는 게 좀 다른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Pound the ground.
뭐 그렇죠. 좀 거의 도친개치는 비슷하죠. 다만 좀 단어가 다르지. 근데 영지를 하사하는 건 진짜 좀 뭔지 이해가 안 가요, 이거. 그냥 그 충성도 때문에 저 하사하는 것 같고 좀 개념이 이해가 안 가요. 방패 박히고. 네, 지령 시스템은 없죠. 대신에 그 공허질서가 어느 정도 관리된다는 점은 있지만 좀 직관성이라는 부분에서는 좀 합격점은 아니고 좀 실망스럽네요. 이 직관성에서. 화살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기는 좀 그렇고. 그렇죠. 좀 단순화가 된 부분이죠. 그런 부분은 좀 등급이라든지 계급이라든지 그런 게 또 없어가지고. 역시 그러게요. 좀 지금 그런 걸 좀 막시하는 것도 좋은데 정작 좀 뭐냐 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단순화시켜놓고 정작 좀 중요한 부분은 단순화시키지 않은 건 좀 그래요. 뭐 그 계급 때문에 그 충성도 낮아지는 그런 건 없어서 좋죠. 창병에 붙으려 하진 않네요. 오케이, 전 나쁘지 않다. 에이, 동주. 저쪽 손에? 오케이.
Our general is under attack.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금만, 그만, 그만.
아하, 그래요? 잠깐만, 그쪽 말고 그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이쪽 보내고 제발 좀 죽지 마라, 제발 좀. 개새끼.
An entire unit has perished.
아이씨. 아이, 미친새끼. 그렇죠, 좀 너무 대충대충 넣은 듯한 부분도 좀 있죠. 아이, 그나저나 저 새끼 왜 죽고 달려. 아이씨. 미치겠네. 그러시다. 에이. 실패했네, 그 계획이. 아, 돈만 날렸네. 에이, 미치겠네. 암튼 이 영지를 하사하는 시스템은 좀 직관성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이해가 좀 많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뭐 그거 아니, 좀 심각한 문제가 조금 있는 게 AI가 기병에게 너무 좀 많이 농락당해요. 아이씨, 저거 군주 실수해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였어. 엥? 이거 완전 롬투 아니야? 아, 암튼 좀 시스템이 좀 이상한 것 같네요. 아, 그냥 다시 할까. 아, 잘하다가 저 영지 그 시스템을 이해를 못해가지고 게임이 터지네. 다시 하죠. 아, 아니요, 그 활 말고 그 기병이에요, 기병. 기병으로 좀 농락하면 너무 좀 그래요. 활 쓴다고 오르도 몰려다니지 않는 거는 좀 그런데, 아니, 좀 괜찮은데. 기병을 저거 뭐냐, 기병으로 좀 농락하면 계속 좀 몰려다니고 그래요. 에휴. <laughs> 아니, 저거 그 영지 시스템 솔직히 좀 이건 아니죠. 아유, 이건 좀 아니에요, 저는. 영지 시스템은 좀. 에휴.
Thankfully, your land was spared the devastation.
다시 해야겠네. 아이씨. 아니, 이거 뭐냐. 이걸로 또 뭐 어떻게, 에휴, 모르겠네, 진짜. 저거 뭐 어떻게 이해하라는 거지, 저걸.
뭐 그렇죠. 좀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은 이 유저가 그 기병으로 계속 그 농락 이런 식으로 좀 돌아다니고 그러면 그거 또 휘둘리고 그러는 걸 문제 삼는 거예요. AI가 기병으로 농락하면 그것대로 문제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기병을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그쪽으로 다 와 하고 몰려들고 다 와 와 하고 몰려들고 그걸 말하는 거예요. AI가 스피드로 농락하면 그것대로 문제죠. <laughs> 그냥 유저가 또 그거에 적응하기 힘드니까. <clears throat> 뭐 그것도 있죠. 영지에 좀 주면 또 아니 영향력이 늘어나는 건 잘 모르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지금 영지 시스템은 너무 좀 직관성이 떨어져요. 좀 이해하기 힘든 시스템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처음 하는 사람한테 좀 그냥 딱 그 내정 탭 누를 때는 그러니까 뭐 그것도 크게 나쁘진 않죠. 그냥 어지간하면 그냥 좀 무시하고 그냥 방진자한 대로 묵묵히 좀 걸어나간다든지 그냥 호위대형 짜고 뭐 그것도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이 영지 시스템이 저는 이해가 좀 안 가는 게 처음에 그 도시 누르면은 영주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영지를 누가 소유합니다 이런 거는 아예 없고 그냥 그 영주의 그것만 있으니까 뭔가 좀 영지를 누가 소유합니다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좀 이걸 내가 줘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그런 설명 같은 게 없어요. 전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이런 식 이걸 그 누구한테 주면은 뭐 누가 감사히 여깁니다 뭐 이런 것도 없고 그 도시 탭에서 아니요 그 영주는 알아요. 영주는 아는데 영지 하사요. 하사. 영지 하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영주를 그걸 있어요. 근데 영지를 하사한다 그게 없다니까요. 그게 도시 탭에서 그게 없어요. 그게 이쪽으로 쏘고 얘네 쪽으로 가고 역시 네, 영지 하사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저는. 아니 그걸 뭐 직접 그 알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걸 또 찾아봐야 하고 뭐 이런 시스템이 다 있나 싶어요. 네, 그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아니 그걸 또 직접 또 찾아야 해. 이쪽으로 가고 이쪽 보내고 뭐 이쪽으로 찾아가네. 오케이. 아니요, 아틸라에서는 그 영지 하사하는 거 없었어요. 영주 그 충도 있었지. 아틸라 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아틸라 때는 그 총독 있었지. 영지 하사 같은 거 없었어요 그때는.
Our general is under attack.
<laughs> 초심이 또. 아니요, 총독이랑 같은 개념 절대 아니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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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총독이랑 같은 개념 절대 아니에요. 영주하고 영지가 달라요, 저는. 예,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They flee before our might.
에휴, 미치겠네. <laughs> 불신자리 그치? <laughs> 좀 다른 개념이 아니라 그냥 아예 달라요. 아예 달라요, 그건.
The enemy general is dead.
자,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좀 영지를 하사한다는 그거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요. 뭐 이걸로 그 주면은 어떻게 효과가 됩니다 그런 것도 아예 안 뜨고 있고. 얘는 쪽으로 가고.
The battle is turning in our favor.
그러니까 이거 좀 설명 좀 할게요. 아, 답답해가지고 못 해먹겠네 이거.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응? 저기요? 왜 안 가고 난리세요? 아이, 미치겠네. 아, 이거 추격 AI 또 왜 이래? 완전 그 햄타로 때 추격 AI로 돌아갔는데? 아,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냥 영지를 하사한다 그거 자체가 없는 게 좀 문제예요. 그 뭐 종교리니 종교니 청결도라니 위생이니 그런 건 없는 건 좋은데 영지를 하사한다 그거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요 아예. 아니 대체 그 총독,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아니 그 끌고 설명해야지.
아, 답답해가지고 못 살겠네. 영주랑 영지랑 달라요. 영지 하사랑 영주랑. 돈 받아봤자 뭐.
For the glory of the country!
그러니까 지금 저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거죠. 영주. 이건 이해 가요. 저는 이건 이해 가고, 이 영지를 하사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가요. 이 영지를 안 주면 또 충성도 낮아지니 뭐니 그런 걸 또 그런 이거 자체가 이해가 안 가요. 여기다 준다니 뭐니 이런 걸 하는 것 자체가. 아니 이거 안 주면 또 무슨 충성도가 내려가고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예, 달라요. 보세요. 영주는 뭐냐 같은 거 아니에요. 보세요. 이 영주는 예약으로 되어 있죠. 이건 제가 이해가 가요. 저는 그 총록 개념하고 비슷하니까. 이걸로 얘가 이쪽을 직접 관리하고 그러는 건 이해가 가는데, 보세요. 이것도 영지가 있죠. 이거를 지금 이 영지를 영주가 이게 투드웰이죠. 근데 이거를 또 이걸 또 딴 놈한테 이걸 줄 수 있어요. 하사를. 이게 대체 뭔지 잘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이걸 또 준다고, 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안 주면 또 반란 일으키고, 아까처럼 그 충성도 낮아져가지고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요. 이거 저는. 나쁘지 않나요. 같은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해가 안 가요. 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줄 수 있을걸요?
I will serve you well. Get moving!
한번 쳐보죠. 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죠.
Dig in and set watches.
이쪽에서 좀 그렇죠. 이걸로 하고 굳이 그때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지금 줘도 상관없지 않나. 그 충성도 올리는 명령 자체가 그거 없어요. 아니 그 뭐냐 정확히는 그 돈, 정확히는 저거 뭐냐 이쪽 지령이 없고, 그리고 또 그 이걸 써봤자 돈 너무 너무 많이 들어요. 돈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안 쓰면 안 돼요.
없네요. 아니, 있네. 있는데 자금 부족하네요. 아니, 저 1900원 대체 어떻게 모아요 저걸. <laughs> 아니, 저거 내정하는데 저 바빠 죽겠는데 저거 어떻게 써요 도대체. 말도 안 되지. 저걸 지금 쓰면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가요 지금. 어? 일단 가dom하고. 글쎄요, 난이도를 맞출 거면 그냥 차라리 다른 식으로 맞추는 게 좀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요. 지금 저런 식으로 이해가 안 가는 그런 걸 또, 아니 이해가 안 가는 저런 시스템을 굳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요? 역시 레벨업 또 했지. 유닛 일단 이거 주고. 아니요, 그때 쓰면 안 돼요. 왜냐면 그거 전에 해야 해요. 그거 전에. 다른 애들 충성도가 막 떨어질 쯤에 주면은 걔네들 이미 충성도가 떨어져서 그 반란 일으키고 난리 나요. 그때 주면 안 돼요. 이거는. 아, 잠깐만. 아, 식량 계산 안 했네. 아이씨. 잠깐만. 좀 시스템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확실히. 뭔가 좀 덜 맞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 <laughs> 뭐, 그렇죠. 그냥 크킹 같은 거 하는 게 낫죠. 글쎄요. 일단 저는 사는 것보다는 좀 더 지켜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일단 저는 좀 재밌기는 한 것 같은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건 잠깐만요. 영주 및 영지 이 시스템이 좀 이해가 안 가요. 이걸 좀 따로 따로 분리했는데 이게 대체 턴렉은 지금 좀 초반만 진행해서 잘 모르겠네요. 턴렉 그렇게까지는 크진 않은 것 같은데 턴렉은 그렇게 많이 많이 높진 않아요. 좀 롬투같이 빠르진 않은데 햄트로2의 그 모탈 엠파이어? 그거하고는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좀 아틸라보단 덜한데.